백스윙 때 어깨 턴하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들 하시잖아요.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꾸니까 good life, 딜라이브와 함께하는 1분 레슨 은희성 프로입니다. 백스윙 때 어깨 턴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래야 거리가 많이 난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 거잖아요. 근데 그 왼쪽 어깨가 이 어깨를 턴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죠. 그리고 내가 너무 뻣뻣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생각보다 많고요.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대부분은 사실 어깨를 이쪽으로 오려고 하는 경우가 많겠죠. 턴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걸 조금 역발상해서 오히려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진다라고 생각한다면 어떨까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손을 얹어 놓고 자연스럽게 이거를 뒤쪽으로 보낸다라고 생각하면 어깨를 확인해 봤을 때 굉장히 많이 어깨는 들어오는 모양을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가 높아지고 힘이 들어가는 것도 훨씬 더 방지할 수 있는 좋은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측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뒤로 빼준다면 사실 이 정도는 턴이 다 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채를 들고 봤을 때 어깨 턴이 이 정도의 느낌.